네, 오씨아줌마입니다. 제가 원래는 2010년 10월까지는 윈도우 광이었고요. 파워포인트 광이었습니다. 그런데 2010년 내 인생의 선물 하나 받고 싶어 라고 해서 맥북, 그 당시는 흰색 맥북을 샀는데요. 이 흰색 맥북을 사고 나서 제 프레젠테이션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물론 키노트에서도 이 파워포인트처럼 이렇게 만들 수 있지만 키노트를 사용해서 파워포인트처럼 만드는 건 별로입니다. 왜 굳이 그렇게 해가면서까지 하냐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별로고요. 파워포인트는 파워포인트 특성이 있듯이 키노트는 키노트의 특성을 잘 살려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먼저 본격적으로 만들기 전에 이 파워포인트와 키노트의 차이점을 알아볼 건데요. 물론 막 무슨 어려운 영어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이 실전에서 사용할 때 알면 좋은 것들 한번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주 기초적인 수 있지만요. 키노트는 맥북이 아니면 혹은 맥북 프로, 맥북 에어, 아이맥이 아니면 정상적으로 이 발표를 하기에 좀 힘듭니다. 물론 이따가 다른 강의 자료에서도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그 iCloud.com이라는 사이트에서 프레젠테이션을 볼 수도 있고요. 수정도 가능합니다만 아직까지 100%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노트로 발표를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맥북을 가져간다거나 뭐 아니면은 그쪽에 맥북이나 그 맥OS가 깔려있는 컴퓨터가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애니메이션, 뭐 효과들, 화면 전환 등등의 효과들을 100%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파워포인트는 좀 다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프레젠테이션을 많이 쓰는 게 당연히 파워포인트겠죠. 그래서 파워포인트는 맥, 구글 드라이브, 그리고 다른 클라우드, 그리고 엠에스에서 하고 있는 원드라이브 등등에서 워낙 서포트를 강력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물론 대부분 PC가 윈도우 기반의 PC겠지만 윈도우 기반의 PC가 아니더라도 이 파워포인트는 100% 돌아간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 한 80에서 90% 이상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효과들을 다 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노트는 맥이 꼭 있어야 되고요. 파워포인트는 아무 데서 해도 됩니다. 두 번째 차이는요. 키노트는 영상의 효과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되게 예쁩니다. 오, 감각적입니다. 근데 거기에 비해서 키노트는, 거기에 비해서 파워포인트는 좀 화면이 슉슉 가긴 하지만 뭔가 좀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맥은 오로지 애플밖에 안 만들고 키노트는 오로지 맥에서만 돌아가기 때문에 효과 주기라던가 어떤 그런 특수 효과들 이런 것들이 최적화 시킬 수 있지만 이 파워포인트는 얼마나 많이 씁니까, 사람들. 화면 크기 다 틀리고요. 그러다 보니 최적화 부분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화면 넘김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이 키노트가 훨씬 더 자연스럽고 감각적입니다. 파워포인트는 그런 면이 좀 떨어지죠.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워포인트는 대다수의 그 화면에서 이렇게 다 최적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세 번째는 아직 키노트는 유튜브 혹은 이 외부에서 어떤 소스를 가지고 오는 부분이 좀 취약합니다. 예, 뭐 유튜브 화면을 그대로 넣는다거나 어떤 버튼에 어떤 기능을 넣는다 이런 것들은 사실 좀 키노트가 파워포인트에 비해서 약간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파워포인트는 여러분들 MS 워드, 엑셀 등과 굉장히 강력하게 호환이 되고요. 키노트는 페이지, 넘버스 등과 같은 이걸 iWorks라 그러는데 이 iWorks와 굉장히 호환이 잘 됩니다. 그래서 반면에 워드에서 키노트를 불러온다거나 이런 것들은 딱 그닥 좋지 않고요. 특히 키노트에 들어간 문서 서식들이 MS 워드라던가 아니면 다른 곳에 옮겨지면 거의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만들기는 편하지만 이 컨텐츠를 다양한 곳에 뿌리고 활용시킨다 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게 안타깝지만 현실입니다. 그리고요, 이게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파워포인트와 키노트의 차이점은 키노트가 훨씬 더 직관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면이 단순하거든요. 복잡한 기능 이런 것들 잘 없고요. 그냥 감각적으로 그냥 만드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약간 키노트와 파워포인트 차이에 대해서 약간 실제적인 내용들을 한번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걸 빼먹었네요.
Keynote를 프리젠테이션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잭이 필요합니다. 이 잭을 Thunderbolt라는 잭인데요. 이 Thunderbolt와 RGB 케이블 혹은 Thunderbolt와 DVI 혹은 Thunderbolt와 HDMI와 맞는 커넥트를 있어야 됩니다. 이게 좀 비쌉니다. 나쁜 애플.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정도만 투자를 해주시면, 그래서 발표할 때 그 케이블 꼭 갖고 다녀야 됩니다. 저도 그 케이블 꼭 갖고 다니거든요. 이거 없으면은 발표 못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케이블은 꼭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